그래서 국민의힘 이 병신들한테는 나라 못 맡긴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이유는 윤석열 정권은 우리의 손으로 지킨다! 윤석열을 지키자! 지키자! 여러분들, 뭐 윤석열 이뻐서 지켜줘요? 잘생겨서 지켜줘요? 아니에요. 이번에 또 나라 흔들리면 대한민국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예? 그냥 작살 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윤석열 이번에 좀 지켜주자 이겁니다. 예? 뭐 윤석열 잘생기고 이쁘고 뭐 이게 아니라, 자, 대통령이 돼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지키겠다. 그럼 된 거 아닙니까? 경제 살려주겠다. 이번에 기업인들 만나서 잘하고 있고 코로나 대응 잘한다고 하는데 그거 지켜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 년 아니라 취임도 하지 않은 대통령을 어? 방해하고 태클 걸고 발목 잡고, 이거 생 양아치들도 이렇게 안 해요, 여러분들. 이 민주당하고 저 청와대는요, 그냥 내일부터 그냥 양아치, 양아치. 예? 민주 양아치, 문재인 양아치. 예? 뭐 그러면 뭐 국민의힘은 양아치 아닐 것 같아요? 정치하는 인간들이 문제니까 국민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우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이 잘할 거라고 봅니다. 문재인 깜빵 늘 거라고 봅니다. 김정숙이 깜빵 늘 거라고 봅니다. 오 년 안에 김정숙, 문재인이 깜빵 못 넣으면 그때 우리가 항의해야 돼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그나마 정권을 교체할 수 있었던 거는 전광훈 목사님이 광화문을 지키고 애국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전광훈 목사님과 앞에 계신 애국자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이 이 땅의 주인공입니다. 진짜 싸워야 됩니다. 절박합니다. 예? 정권은 바뀌었지만 우리가 더 싸워야 됩니다. 아니, 용산 기지 이전 여론조사를 했더니, 아, 그거 여론조사니까 옮기지 말라는 사람이 많아. 어?
여론만 따라가다가 저렇게 쫓겨나는 겁니다. 지도자는 국민이 좀 불만을 가지고 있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나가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할 당시에 김영삼, 김대중이 자빠져 누웠어도 경부고속도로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볼 수 있고 포항제철 또 중화공업단지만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고 국민들이 반대해도 밀고 나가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겁니다. 청와대는 국민의 품으로, 용산은 북한을 대응하는 우리의 전진 기지로! 제 말이 틀립니까? 청와대 가서 문재인 내외가 어떻게 자빠져 잤는지도 보고 우리 역대 대통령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지켰는지도 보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또 국민들과 함께 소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국방부 장관, 참모총장, 주한미군 관련 연합사 사령관 같이 있으면 좋아요, 나빠요? 같이 있겠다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정부의 안보관을 믿고 그의 미래의 비전을 믿습니다. 용산 아니라 제주도로 간다고 해도 정권 초기에는 밀어줘야 합니다, 여러분. 사사건건 태클 걸고 말이지. 에? 경제가 지금, 어, 경제가 지금 개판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요. 기업인들, 자영업자들 눈물 흘립니다. 그거 살려야 되죠? 네. 살릴 수 있습니다. 문재인의 이 악독한 비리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다 밝혀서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좀먹는 도둑놈들은 어떻게 된다 보여주면 잘 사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문재인과 같은 도둑놈이 많다는 겁니다. 자, 도둑놈 하나 집어넣으면 대한민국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김정숙도 깜빵으로, 문재인도 깜빵으로. 본의 아니게 연설하다가 욕 좀 했는데 아 답답해서 말이죠. 욕 안 하면은 대화가 안 돼. 에? 욕을 안 하면 대화가 안 돼. 그러나 우리는 욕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점잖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대신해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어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지금 또 저쪽 건너편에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집회를 해요. 전광훈 목사님 연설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이원 중계해야 되는데 우리 박찬성 대표님이 또 구호하신다고 해요. 진짜 저하고요 이십 년도 넘었어요. 예? 진짜 너무너무 고생하시는 진짜 애국자인데 요즘 보면 진짜 애국자는 다 힘들고 어디서 갑자기 좌파였다가 오고 어디서 굴러온 놈, 놈들인지 모르는데 와갖고 막 사바사바해서 여러분들 호주머니나 막 털어가고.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제일 나쁜 인간들이 뭐냐? 박근혜 팔이하는 놈들. 박근혜 팔이 하지 말라 이거야. 박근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일 때 아름답습니다. 박근혜 팔이 때문에 저렇게 고통받은 거 아니에요? 우리도 문재인 팔이 하지 말고, 아 저쪽 하는구나 문재인 팔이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 팔이 하지 말아요. 잘못한 건 잘못한 거, 잘한 건 잘한 거대로 우리가 칭찬하는 그런 현명한 국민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 박찬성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신혜식! 신혜식 최고!